오늘도 비가 옵니다. 내일도 올 것 같고요. 요번 주는 계속 올 것 같은데 복순이 주니어는 못 풀어줄 것 같네요. 요번 주는 계속 묶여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오늘도 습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끈적끈적하고. 뭐야? 목줄 풀렸네, 주니어? 어? 뭐야? 아니네요. 깜짝이야. 풀렸으면 방 안으로 들어왔겠지. 호수네, 호수. 주니어는 집 안에 들어가 있고. 비 오니까 아주 집 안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아, 주니어 사료가 없어. 가다 사료 밥 주러 가야. 지금부터 계속 비가 안 오면은 이따 오후까지. 그때는 생각해볼게, 복순아. 근데 하늘이 며칠간 계속 올 것 같아. 복순아, 그 빵 먹어. 새끼들 그냥. 어떤 새끼가 그랬어? 이게 뭐야, 다. 물티슈 한 통을 높은 데다 올려놨구만. 그걸 어떻게 끄집어 내려가지고, 저 이 새끼 그냥! 어? 이 새끼들 그냥! 너 못하게 해야지! 이 새끼들이 그냥. 똘망이 너 이 새끼! 이게 또 무슨 일이지? 아, 깜짝 놀랐어. 복순아! 너 목줄 어떻게 풀었어? 아, 이 새끼들아! 복순이가 풀렸어요. 지금 2시 반. 이제 밥 좀 데펴서 먹을까 했는데 복순이가 풀려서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떻게 풀렸는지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줄이 이렇게 해서 저 안으로 들어갔는데 아니, 이걸 어떻게 풀까? 이걸 어떻게 풀지? 그냥 이렇게 된 거 주니어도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밥을 조금 더 나중에 먹죠. 아, 배고파. 갑자기 배고파. 호박줄이 주니어 목에 엉켜가지고 빠져나오지 못하고. 주니어, 주니어 이리 와봐. 끊어버렸네. 아! 힘을 하가. 아! 지금 주니어는 한 3일 만에, 이놈은 이틀 만에 호박잎 먹어? 주니어 이리 와봐. 그거 띄자. 이리 와. 아, 가만 있어봐. 됐어. 아, 꼬맹이들도 신났네. 복순이 어떻게 풀렸을까? 아이, 딱 밥 먹으려고 딱 국 데필라고 딱 했는데 딱 그때 풀려버렸네. 아, 깜짝 놀랐네. 하여간 무슨 술 써서라도 풀긴 푸네. 그러니까 아, 복순이가 지금 담을 넘어서 나가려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안 나갈 뿐이죠. 아마 칠복이 로드킬 당하고 나서 자기도 충격이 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안 나가려고 할 뿐이지 나가려고 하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지능이 있는 놈입니다. 하, 밥 맛있겠다. 확 배가 고파지네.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 풀려가지고.
주니어 한 30분 뛰어놀게 한 다음에 묶어놓고 복순이 방에 들여서 간식 좀 주고 그냥 복순이 왔다 갔다 하게 해놓고 아저씨는 밥을 그냥 그대로 먹겠습니다. 밥 먹는데 성가시게 하는 놈은 아니니까. 근데 방은 더러워지겠네요. 아직 물이 곳곳이 많아요. 근데 어차피 풀어주려고 했었거든요. 계속 해가 내리쬐고 있어가지고 내일 또 비 온다 그래서 이러다가 며칠 동안 한 번도 못 풀어주겠다 싶어가지고 풀어주려고 하긴 했었는데 너무 안 풀어주니까 지가 풀어버렸네요. 호박이 겁나 잘 먹네. 뭐해? 이 새끼들이 엄마가 먹으면 자기도 먹습니다. 엄마가 안 먹으면 자기도 안 먹습니다. 그런 식이네요. 배우네요. 학습으로 배웁니다. 이제 뭐 호박 열리는 것도 반갑지 않아. 호박이 열리다가 떨어지고 썩고 막 지금. 그래서 내년에는 호박을 심지 않아도 아마 저기에서 호박이 자랄 겁니다. 올해 썩어서 떨어진 호박들 때문에. 저 안에 있는 밥을 좀 먹었네요, 복순이가. 또 오줌 싼다, 쌍놈 새끼. 뭐 아저씨가 저 전기 휠체어를 탈 일은 거의 없겠지만 될 수 있으면 걸어 다녀야죠. 저거 타는 즉시 걷지 못하는 겁니다. 전기 휠체어에 의존하는 즉시 걸어 다니는 게 힘들어집니다. 전부 다 그렇더라고요. 노인들도 보면 걷기도 싫고 귀찮아지고. 똥 싼다. 희한하게 똥을 거기다 꼭 싸네. 이리와! 이리와! 똘망이 이리와! 똥 싸는데 왜 그래? 똥 이렇게 편하게 싸게 놔둬라. 주니어 묶었고요. 아, 선풍기 틀어줬습니다. 덥네요.
이제 복순이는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자꾸 저길 쳐다봐요. 저 위를. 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해서 저 위까지 쳐다봐요. 글로 나, 지금도 그렇고. 지금 봐요. 야! 거기 왜 들어가? 나갈 구멍을 찾습니다. 좀 더 쉬운데, 아저씨가 안 보는데, 안 보이는데, 그런 쪽으로. 복순아, 목줄 풀렸는데도 도망가지 않고 아빠한테 왔어? 잘했네. 이제 밖에 안 나갈 거야? 그럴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너 한 15kg 된단 말이야. 얘네들 낳았을 때가 11kg였으니까 한 3kg 정도는 찌지 않았을까 싶은데. 밥 먹을 거야, 아빠. 밥 먹고 미역국에다 밥 말아줄게, 먹고 가. 알았지? 아빠도 배고프고 한 30분 더 있다 풀어줄게. 한참 있다 풀어줄 테니까, 아니, 한참 있다 먹고 올 거니까. 아빠 딸? 주니어는 아저씨가 매일 안약을 지금도 넣어주고 있고 관찰을 하고 있는데, 어차피 다음 주까지는 비가 와서 병원을 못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계속 관찰을 하고 있는데, 녹색 눈동자였던 게 점점 검은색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좋은 징조 같아 보입니다. 안압이라 그래가지고 왜 눈알이 이렇게 튀어나온대요. 그 녹막염이 걸리면은. 근데 처음에 진짜 좀 나 그거는 보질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처음에 좀 튀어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양쪽 눈이 똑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니 어차피 그래도 병원은 다녀올 건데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게 싹 다 나을 수는 없고 약간의 실명 상태가 될 수가 있다네요. 완전 실명되는 거 말고 다 난다 그래도 눈이 완벽하게 보이는 건 아니고 약간 흐릿하게 보이는 정도가 될 수가 있대요. 그런 경우가 많대요. 병원에 다녀도. 근데 하여간 아저씨가 정성을 다해서 계속 일단은 관찰하고 안약은 계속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치료를 해보겠습니다. 병원은 다음 다음 주나 돼야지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태풍 11호인가 뭔가 때문에 비가 다음 주까지 계속 오네요. 아, 주니어가 여긴 대형견 굉장히 먼 데까지 가도 대형견 이렇게 봐주는 데가 거의 없어요. <coughs> 결국은 소형견 봐주는 데로 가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아저씨가 운전을 못하니까 장거리라 이제 다른 분한테 이제 목사님한테 부탁을 하려고 하는데 그나마도 지금 주니어 상태가 깨끗하지도 않고 비가 계속 오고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아서 좋아하지는 않을 겁니다. 병원에서. 단지 이젠 그곳이 그러니까 복순이 수술했던 데가 젊은 원장이 젊은 친구라 많이 깨어 있어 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하는 거죠. 아니면 그냥 바깥에서 병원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바깥에서 접수만 안 해서 하고 바깥에서 진료를 받아도 되고요. 그런 건 뭐 상관없으니까. 아이가 아저씨 지금 미역국 끓이는데 예, 찬밥 있는데 밥이 상할까봐 아저씨가 금방 빼버리거든요. 밥 한 번 하고 그러면 이제 찬밥을 이틀은 먹어요. 예, 뜨거운 국에다 말아서 먹고, 예, 이거 어림도 없어요. 아저씨 이거 다 먹지는 못해. 남길 겁니다. 그러면 그거는 복순이가 미역국을 엄청 좋아하니까 미역국을 주겠습니다. 식사들 하세요. 복순이가 미역국 냄새 맡고 들어왔어요. 미역국 먹고 싶다고 옆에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반만 먹고 반 남겨줄게. 엄청 싱겁다. 콩나물이 오늘 안 먹으면 버려야 되니까 콩나물부터 공략하자. 기다려. 옆에서. 아저씨가 먹다 남은 미역국을 애들 밥통에다 덜어줬는데 둘이서 저렇게 먹고 있잖아요. 이놈은 여기 있습니다. 약간 따돌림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보이죠? 그래서 이놈이 항상 아저씨 옆에 있는 거고, 밖에 혹시 나간다고 해도 주니어 옆에 있습니다. 얘는. 저놈은 복순이 옆에 있고, 주니어 옆에 오면은 주니어가 싫어합니다. 주니어는 얘를 또 편애하죠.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집안 꼴이. 아, 더워. 선풍기 켜야 돼. 어우, 뜨거운 고기다 말아 먹었더니 땀난다. 저놈들은 저기서 이렇게 먹고 있어요. 아저씨가 여기 앉아있다가 침대 위로 올라오니까 사랑이 또 아저씨 옆으로 바싹 붙었어. 근데 얘 눈은 지금 전부 다 지금 쟤네들 먹는 데가 있습니다. 얘네들 다 먹고 나면 빈 그릇까지 핥을 겁니다, 아마. 자기도 같이 가서 먹고 싶어서 부럽죠, 지금 저게. 그게 현재 사랑이가 처해 있는 위치입니다. 이 상황이. 너도 가서 먹어, 사랑아. 가서 먹어. 가서 먹어. 괜찮아. 가서 먹어. 너 좋아하는 거잖아. 나 국물 좀 남겨놨으니까 국물 줄게. 저놈들 다 먹어도. 너 거 따로 남겨놨어. 아빠가 다 생각이 있지. 이 좁은 틀 내에서 마당 안에서 또 그게 얘네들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강제로 끌어내려봐야 되겠습니다. 다 먹었네 벌써. 다 내려가나 마나다 다 먹었다. 이따 복순이 묶어놓고 나서 너 줄게. 너만 먹어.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건새우가 있어가지고 참기름 좀 넣고 마늘, 간마늘이랑 소금 좀 넣고 달달달달 볶다가 무 넣고 다시 조금 더 볶다가 물 넣고 끓여서 먹을 겁니다. 그래서 좀 시원한 무국을 먹고 싶어서 사랑이한테 아까 약속대로 미역국을 줬고요. 지금은 복순이가 없어서 똘망이가 오히려 옆에서 쳐다보는 상황입니다. 근데 사랑이가 조금 착해요. 깨끗하게 먹지 않고 남깁니다. 똘망이 먹을 거. 항상 그래요. 그래서 똘망이는 까불이지만은 사랑이는 속이 좀 깊은 놈이라고 아저씨가 생각을 합니다. 지애비 칠복이랑 너무 같아요, 성품이. 지금 똘망이는 바닥에 떨어진 것만 주워 먹고 있고, 사랑이가 이제 슬슬 양보하려고 하네요. 새우 먹고 다 1차 끓였고요. 이제 아저씨가 지금 먹을 게 아니라 내일 이제 먹을 거라 내일 먹을 때 한 번 더 끓여면서 대파 총총 썰어서 넣으면 끝입니다. 아저씨가 지금 잠깐 맛을 봤는데 정말 시원합니다. 생새우가 아니고 건새우는 이래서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을 때 새우젓 가지고 묵국 끓여도 맛있습니다. 김장할 때 들어가는 새우젓, 요즘은 이제 추젓이죠. 새우젓으로 국 끓여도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무랑 새우젓만 있으면 돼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주니어, 이제 아저씨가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입니다. 애들 물 다 주고 사료 다 주고 고양이들도 다 챙겨주고 이제 아저씨 이걸 요 샐러드 도시락 7개, 요 컵과일 7개를 보내주셨는데 이게 하나하나 꺼내 먹을 때마다 들어있는 내용물이 다 틀립니다. 물론 드레싱도 다 틀리고요. 이번에는 치즈와 닭가슴살이 들어있네요.
오늘 요양보호사 아줌마가 드셨던 거는 오리였다고 하네요. 요양보호사 아줌마도 맛보게 해드렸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내용물에 콩, 아, 이게 무슨 콩이더라? 이게 강낭콩인가? 고구마, 옥수수, 뭐 하여간 꽤 여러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열대과일이 꽤 많이 있고, 얼마인지 궁금하네요. 어디에서 사는지도 궁금하고. <laughs> 아니, 아쉬울 때 아저씨가 시켜 먹으면 좋을 것 같았어요.